She tells him, ooh, love, no one's ever gonna hurt you, love. I'm gonna give you all of my love. Nobody matters.
간단하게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출항하도록 할게요. 드실 물하고 음료수는 여기 아이스박스 있으니까요. 여기서 꺼내서 드시면 되고요. 쓰레기는 여기 다라, 여기 쓰레기통 여기 하고 뒤에 똑같은 거 있어요. 거기다 버려주시면 되고요. 오늘 인원도 많지 않으시니까 편안하게
편하게 오늘 바람 쐰다는 <laughs> 마음으로 해주시고 고기 좀 잘 잡아주십시오. 이게 지루해요, 요새. 광어다운샷 뭐 다들 몇 번, 몇 차례 나와보셔서 알겠지만 인당 거의 한 마리 꼴이라는 게 사실 새벽부터 오후까지 해가지고 한 마리 잡는다는 게 진짜 지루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루해서 중간에 이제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렇게 하면 조황이 더 안 나오니까 오늘 저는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준비하시고 1시간 정도 나갈 거니까요. 들어가서 좀 주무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갑니다. 자, 오늘은 오천항으로 광어 다운 샷 왔고요. 7월인데 요즘 조황이 상당히 안 좋아요. 그래도 늘 하던 것처럼 열심히 해서 좋은 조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 쓰시고요. 오늘 인원이 적어서 고기 확인하기가 좀 힘들긴 하겠지만 능력을 믿습니다. <laughs> 다 준비하시면은 동시에 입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바다에 빠지라는 거야? 자, 사모님, 원 추천. 원 추천, 색깔 추천.
아니,
빨간색? 오케이. 빨간색 오케이.
드셨어요?
네.
이거 공화사님이 두 개.
동화사님이 주셔서, 예, 먹었습니다.
네.
자, 이때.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작아요, 작아요. 울어, 울어.
얘는 장생 아니겠죠?
작아요.
왜 이러냐, 이거. 돌아버리겠네.
아까 나갔던 걔가 계속 돌아다닌 거 같아.
오, 얘는 괜찮은데? 와우, 쌍!
어,
아, 진짜.
오!
어,
나경이 그냥 패스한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하다 민호 받아야 돼.
육자. 61.
어, 좋아.
아싸!
안 찍을 때나. 안 찍을 때.
안 찍었어요?
핸드폰, 아, 밥 먹을 때 다 된 거 같아가지고.
작은데?
못 다 되겠는데?
아니.
아, 힘은 기가 막히다, 진짜. 오늘 제가 치킨 사왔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원래 손님들이 사오시던데 제가 사왔습니다, 오늘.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많이 드세요. 조금 돼요.
좋다. 좋아.
오.
어허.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아, 네.
아우, 사이즈 나왔네. 어우, 사이즈.
아까 거보다 더 크다.
그래.
와.
사이즈가
저 아까 20번에 큰일 날 뻔했네, 그래도. <laughs>
아까 거랑 비슷하게
잠깐만. 아까랑 비슷한가?
와.
아까
작아요. 많이 작아요. 광어는 아닌 것 같아요. 광어네.
방어요. 아, 냄새. 자, 오늘 아쉽지만 현 시간으로 낚시 종료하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까지 1시간 정도 소요되니까요. 장비 정리하시고 들어가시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아, 크다. <laughs> 멀리 안 가. <laughs> 어이구, 조그맣나 보다.